예, 요단강의 기적을 맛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여호수아 군대의 기세가 지금 하늘을 찔렀습니다. 하지만 항상 큰 승리 직후는 어떻죠? 큰 승리 직후는 위험한 때이기도 합니다. 큰 승리 직후는 교만하고 방심하기 쉬운 때입니다. 여호수아 군대는 승리에 취한 나머지 마치 자신들이 본래 전투력이 굉장히 강력한 군대인 줄 착각합니다. 자신들이 강하고 잘 싸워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이 물을 가르고서 건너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이 성을 두들겨서 무너뜨린 것이 아니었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무언가에 취하면 큰 착각하기 마련입니다. 승리에 취한 여호수아는 다음 점령지인 아이성에서 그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그 정탐꾼의 보고를 덥석 받아들입니다. 아이성 다녀온 정탐꾼이 뭐라고 했죠? 쉽게 말해서 아이성 별거 없네, 그런 보고를 한 것이죠. 우리의 군대 다 보낼 필요도 없을 정도로 별것 없는 상대입니다. 우리의 일부만 보내시죠 라고 정탐꾼이 의견을 말합니다. 또 여호수아는 그 의견은 덥석 받아들입니다. 이게 단체로 눈이 멀은 것이죠. 그들이 과연 도대체 무엇을 기준으로 그들이 별것이 없다는 것입니까? 방금 무너뜨린 여리고성을 기준으로 지금 이 아이성은 별거 없다는 것이죠. 이 기준이 잘못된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자신들의 전력으로 무너뜨렸다는 그 기준을 가지고 지금 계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애초에 자기들 힘으로 돌파하고 이긴 것이 아닌데 앞에서 우리가 돌파한 것에 비하면 지금 이것은 별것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여호수아 군대는 쓰디쓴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믿음도 아니고 용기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영적으로 눈이 멀어서 큰 실수를 한 것입니다. 도저히 건널 수 없는 요단강 앞에서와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는 여리고성을 그들이 마주할 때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서 주님, 이 일을 어찌합니까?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돌파한다는 말입니까? 그렇게 주님께 매달리고 여쭈어 봤지만 보기에 무너뜨릴 만한 아이성 앞에서는 하나님께 묻지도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위기 때에 그 사람이 믿는 바가 나온다고 하죠. 신자라면 누구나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누가 봐도 어떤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누구나 신자라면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특별하게 기도합니다. 하지만 비교적 작은 일, 급하지 않다고 여기는 일, 내가 해도 될 것 같은 일에 대해서는 잘 기도하지 않습니다.
크고 중요해 보이는 일 아니라 말 그대로 이거는 하나님이 없어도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일 앞에서도 겸손하게 기도하는 사람이야말로 정말로 삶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의 증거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어떤 큰 결정, 큰 변화 앞에 있을 때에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할 때, 두렵지 않을 때, 마치 하나님이 없어도 전혀 문제될 것 없을 것 같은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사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사는 것은 늘 기도하는 삶으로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늘 기도해야 우리는 내가 나의 주인인 것으로 착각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해야지만 내가 주인인 것으로 착각하지 않고 살 수가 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죠. 늘 기도해야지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큰 장벽을 마주하고 두려움 앞에서 기도하던 여호수아가 여리고성까지 요단강 건넜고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렸고 큰일 치렀으니까 이제 됐네 하면서 기도를 멈추자 곧바로 그가 굉장히 이상한 선택을 하고 실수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도 잠깐 기도하지 않아서 저렇게 실수한 것을 보면 예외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어려운 때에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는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늘 산소가 필요하죠. 물에 빠졌을 때만 산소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물에 빠졌을 때 절박함을 느끼는 것이죠. 급박하고 어려울 때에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늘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주인 삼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성의 실패 이후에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정복하게 해주셨죠. 하지만 여호수아가 또 연이은 실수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기브온 족속들에게 속은 사건인데요. 여리고성에 이어서 아이성까지 함락했다는 소식이 가나안에 쫙 퍼졌습니다. 그들의 심장이 쪼여왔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웠겠습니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신자들이 결단할까봐 마귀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순종할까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믿음으로 살까봐 마귀들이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들이 전략을 짜서 신자들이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공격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각 나라 왕들도 두려워서 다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야, 이래서는 우리 전부 다 전멸 당하겠다. 우리 힘을 모으자. 그런 결론을 냅니다. 그런데 가나안 나라들 중에 유독 한 나라만 독자 노선을 타는데요. 바로 기브온만이 우리가 이스라엘을 도저히 이길 수 없다. 뭐 힘을 합쳐도 이거는 안 될 일이다 라고 판단하고 이스라엘과 화친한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이 기브온이 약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10장 2절을 보면 기브온은 큰 성이었고 전쟁을 잘하는 굉장히 강한 나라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제껏 이스라엘의 전적들을 분석하고서 이길 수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을 방법을 찾는데 도저히 방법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에 죽고 사는 민족인데, 율법에 목숨을 거는 민족들인데, 그 율법대로라면 가나안에 있는 어떤 나라와도 화친하지 말고 진멸해야 되는 것을 그들은 사명으로 삼고 목숨 걸고 목숨을 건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나안 족속인 이상 화친할 방법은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처음엔 절망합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의 그 율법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는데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과 멀리 있는 나라와는 화친을 허락한다는 예외 조항이 율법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 연기를 가장 잘하는 사람을 대표단으로 뽑아서 이스라엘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아주 멀리 있는 나라에서 온 대표들이라면서 옷을 막 헌 것을 일부러 입고 와서 그렇게 속이게 됩니다. 이스라엘 여호수아를 필두로 한 이스라엘이 깜빡 속고 결국에 이 화친 언약을 맺는 데 성공을 하죠. 여호수아가 완전히 속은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머리 나빠서 속은 것이 아닙니다. 왜 속았는지 여호수아 9장 14절 15절에 정확하게 아주 심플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9장 14절 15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예, 심플하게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이겁니다. 여호수아가 머리가 나빠서 속은 것이 아니라 아주 심플하게 기도하지 않아서, 기도를 멈춰서 중요한 결정 앞에서 기도하지 않아서 완전히 속아 넘어간 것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모두 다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다고 해서 뛰어나다고 해도 이 영적인 눈꺼풀이 한 겹 가려지면 우리는 이렇게 속으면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늘 깨어서 기도함으로 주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 열어주시기를 항상 구해야 됩니다. 밝은 눈으로 마귀의 전략을 분별하고 속지 아니하고 이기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기브온에게 완벽하게 속았다는 사실을 사흘 뒤에 알게 되는데요. 하지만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 맺은 언약은 취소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실수로 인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여호수아, 그 여호수아가 한 선택은 이 기브온 족속들을 자신 이스라엘의 성전에서 일하는 종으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인들과 화친을 맺지 말라 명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과 가까이 지내면 그들에게 물들까봐 염려하신 것입니다. 심플하게 이것입니다. 물들까봐. 여호수아가 이런 하나님의 의도를 잘 알고 굉장히 큰 모험과 같은 어떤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들이 혹 우리를 물들이기 전에 우리가 그들을 성화시키자 이겁니다. 그런 작정입니다. 여호수아가 비록 자신의 실수로 이런 사단이 벌어졌지만 그가 마냥 절망만 하고 있지 않고 결단을 한 것이죠. 그 결단한 결과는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이후에 기브온 백성들은 성전의 일을 하면서 거룩한 백성이 됩니다. 나중에 포로기간 70년 이후를 보면 이 기브온 백성들이 자원해서 귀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귀환해도 종입니다. 귀환해도 이스라엘의 종인 줄 알면서도 성전 재건에 그들이 자원하여서 헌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던 그들이 성전 곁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는 그런 사명자가 된 것입니다. 비록 기브온의 경우에 기브온 입장에서도 그들이 거짓말하고 속여서 화친을 맺었고, 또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또 기도하지 않아서 그들에게 속았고, 이게 서로에게 좋지 않은 그런 좋지 않은 언약이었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비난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하지만 여호수아는 자신의 실패와 실수에 그냥 좌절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들과 한 약속에 대해서 책임을 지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실수를 오히려 좋은 열매들로 바꿔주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기브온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강력한 나라였는데 이 나라까지 이스라엘에게 속했다라는 이 소식을 들은 나머지 가나안 국가들은 이제 더욱 애가 타는 겁니다. 예루살렘의 왕 아도니세덱이 대표로 나머지 가나안 족속들의 왕을 모읍니다. 와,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끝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기브온을 먼저 치는 거다. 그렇게 합의를 합니다. 그래서 온 가나안 족속들이 연합해서 가나안의 연합군이 모여서 기브온을 공격하는 것이죠. 이 소식이 여호수아에게 전해집니다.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기브온이 사신을 보내서 우리에게 가나안 연합군이 쳐들어왔다. 우리를 구해달라. 이제 구원 요청이 들어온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들은 여호수아는 어쨌거나 언약을 맺은 자로서 책임을 지고 그들을 구하러 떠납니다. 기브온은 이제 소속이 바뀐 자들입니다. 더 이상 가나안 민족입니까? 아닙니까? 가나안 민족이 아닙니다. 이제 이스라엘에 속한 자들이 됐습니다. 이스라엘 소속입니다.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소속이 바뀐 자들도 이것과 똑같습니다. 주께 속하게 된 자들은 요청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내가 잘났건 못났건 이제 나는 소속이 바뀌어서 주께 속했기 때문에 그 언약 때문에 우리가 요청하면 주께서 우리를 구하러 오십니다. 할렐루야. 여호수아 군대는 소식을 들은 그 밤 즉시로 기브온을 구원하러 갑니다. 40km나 되는 거리를 야간 행군을 해서 기브온 땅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가나안 연합군은 자신들이 이 기브온을 공격한다는 이 사실을 분명히 이스라엘이 알게 될 거라는 것은 예상했겠죠. 하지만 이렇게 빨리 이스라엘 군대가 올 것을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까 제가 마귀가 우리를 더 두려워한다고 했죠. 지금 가나안 연합군은 두려움에 휩싸여서 작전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냥 앞뒤 가리지 않고 그저 다 같이 힘을 합쳐서 기브온을 쳐부수자 이 생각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침착하게 작전을 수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연합군이 허를 찔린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군대가 그들을 진멸하기 시작하는데요. 한창 공격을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뭐가 떨어집니까? 대포 같은 우박들이 막 쏟아져 내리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시키셔서 천사들이 이 가나안 군대에게만 조준해서 마치 우박을 던지듯이 그렇게 가나안 군인들만 툭툭 쓰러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 결과 오늘 여호수아서 10장을 보면 이스라엘 군대가 칼로 쓰러뜨린 자보다 우박으로, 하나님께서 우박으로 쓰러뜨린 자가 더 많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이스라엘 군대로서 싸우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싸우고 있는데 우리 편은 하나도 안 죽고 하나님이 우박으로 다 적군들을 하나하나 쓰러뜨리고 있는 것을 두 눈으로 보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임이 분명하다 다시 한번 확신하면서 싸워 나갔을 것입니다. 가나안 군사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죽여도 죽여도 끝이 안 보입니다. 이제 곧 해가 질 시간이고 이대로 가다가는 싸움을 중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싸움을 중단하고 내일로 이 싸움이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가나안 군사들의 숫자도 많을 뿐만 아니라 이곳의 모든 지형과 지물과 모든 상황에 가나안 군인들이 빠싹하기 때문에 만일 이 싸움이 내일로 넘어가게 되면 이스라엘이 굉장히 불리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쟁에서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만일 이 흐름을 놓쳤다가는 전세가 역전될지도 모른다는 것을 여호수아도 적의 장군들도 직감적으로 느낍니다. 가나안 군대는 이제 해질 때까지 조금만 버티자라는 심정으로 이를 악물고 도망칩니다. 이스라엘 군대들도 이를 악물고 쫓아갑니다. 해가 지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는 더 이상 어찌할 수 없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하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다. 이것이 맞는 말 같지만 하나가 빠진 것입니다. 우리는 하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 다른 길이 열립니다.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에게 없던 또 다른 확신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확신이 생기면 이렇게 여호수아 같이 우리에게 없던 선포할 능력이 우리에게 생겨납니다. 확신에 찬 여호수아가 태양과 달에게 멈추라고 명령하였고 실제로 어떻습니까? 태양과 달이 그 자리에 멈추어 서게 됩니다. 태양과 달에게 명령하며 선포하는 이 여호수아의 쩌렁쩌렁 울리는 그 외침이 그 자리에 있는 온 이스라엘 군대와 적군들의 귀에 완전 하나하나 꽂혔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선포한 대로 태양이 멈춰서는 것을 그들이 싸우다가 도망가다가 두 눈으로 보게 됩니다.
곧 해가 지니까 조금만 버티자고 했던 가나안 군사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다리에 힘이 풀렸을 것입니다. 반대로 이스라엘 군대는 와 하면서 함성을 지르면서 더욱 기세를 높여서 연합군을 진멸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선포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선포하는 소리는 내 귀에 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들으시고 뿐만 아니라 적과 마귀가 듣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읽고 소리내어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내 입으로 승리를 선포하시고 날마다 진리를 소리내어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선포하는 대로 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또한 선포하기를 정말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진리를 선포하면, 승리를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말한 대로 되게 하실 줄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태양이 멈춰 서 있는 동안 대부분의 가나안 연합군이 다 진멸되었습니다. 끝까지 살아남아서 도망친 자들이 약간 있는데요. 먼저 연합군의 5 왕이 다 살아남았습니다. 도망쳐서 지금 막게다 굴이라는 곳에 숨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리고 또 숨은 약간의 군사들이 또 뿔뿔이 흩어져서 그렇게 숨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여호수아의 대처가 굉장히 침착하고 지혜롭습니다. 지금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사실상 다 이겼습니다. 때문에 방심하기 쉬운 상황입니다. 또 밤샘해서 그 40km 행군을 하고 와서 또 하루 종일 목숨 걸고 싸웠으니 또 몸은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지금 육체적으로 감정적으로 압박이 엄청 심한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이지만 여호수아는 끝까지 집중해서 사명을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왕들부터 죽입니다. 왕들부터 죽이고 만세를 부르고 승전가를 부른 후에 좀 쉬었다가 다음 날 일을 처리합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굉장히 분별을 잘했고 신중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시작할 때보다 더 중요한 순간이라는 것을 그가 알았습니다. 여호수아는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사명을 마무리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진멸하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 그 사명을 완전히 붙잡고 지금 완전히 끝내야 된다. 지금 안 끝내면 어려워진다. 그것을 알고 집중합니다. 여호수아는 단지 열정만을 갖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상황에서 내가 어느 곳에 에너지를 써야 하는지, 어디부터 집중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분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굴 속으로 도망간 왕들을 먼저 잡는 것이 아니라 일단 그 굴의 입구를 막아놓습니다. 병사들로 지키게 합니다. 그리고 살아남아 도망가는 일부의 군사들을 쫓아가서 그들을 진멸합니다. 그 후에 돌아와서 왕들을 진멸하고요. 그래도 끝까지 주변 성으로 곳곳에 도망간 자들을 샅샅이 뒤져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완전히 진멸하여 비로소 사명을 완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합군과의 전쟁은 참 잘 싸운 전투입니다. 당연히 승리를 했기 때문에 잘 싸운 전쟁이기도 하지만 주님이 싸우시는 거룩한 전쟁은 승리를 위한 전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승리는 기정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승리를 확인하기 위해 싸우는 전쟁이 하나님이 앞서 가시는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리의 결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전쟁의 과정, 전쟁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에서의 전쟁 또한 어떻습니까? 아주 잘 싸운 전쟁이죠. 왜 그렇습니까? 칼을 휘두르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들이 순종함으로써 성을 와르르 무너뜨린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연합군과의 전쟁은 이 여리고성의 전투와는 성격이 좀 다른 전투입니다. 여리고성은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네가 뭐 첫날에 몇 바퀴 돌고 마지막 날에 몇 바퀴 돌고 언제 소리를 지르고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짚어 주셨고 그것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와르르 친히 무너뜨려 주시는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오늘 이 가나안 연합군 전쟁은 그때그때 하나님이 구체적인 방법을 명하여 주셨다기보다는 내 앞에 주어진 상황에 그때그때 내가 선택해야 했고 대응해야 하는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어떤 전쟁이 더 많습니까? 여리고성의 전쟁이 많습니까? 연합군과의 전쟁 같은 그런 것이 더 많습니까? 우리의 삶을 보면 여리고성 전투보다 이 연합군 전투가 더 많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여리고성 전투처럼 누가 봐도 이건 그냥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신 것이다, 내가 뭐 한 것이 하나도 없다 하면서 간증할 만한 일이 우리에게 자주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구체적인 계획은 내가 짜야 하고 체력을 바닥까지 써가면서 내가 수고해야 합니다. 상황의 한계, 지혜의 한계, 체력의 한계에 부딪히면 하나님께 무릎 꿇고 엎드려서 내 한계를 고백하면서 태양을 멈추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고, 감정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선포하면서 내 안에 부정적인 감정들과 내가 싸워야 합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사명이 분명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사명이 분명한 전쟁을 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견딜 힘을 주시고 이길 힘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기브온의 그 소식을 듣고 구원 요청을 듣고 지체 없이 400km 야간 행군을 떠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언약한 그 기브온의 구원 요청에 대해서 지체 없이 내가 달려가는 것이 마땅히 내가 해야 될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분명하게 주어진 사명 앞에서 내가 고민하고 에너지 낭비할 그런 시간이 없었습니다. 굉장히 심플했습니다. 사명 앞에 달려가면 되었습니다. 이것은 나의 사명이니까 가는 것이었고 곧바로 전력을 다해서 행군하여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명에 반응하면서 사는 삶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사명 없는 삶은 선택지가 굉장히 너무 많고 복잡해서 집중할 수가 없고 당연히 능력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여호수아가 사명을 따라서 달려가서 또 거기서 한참 공격하다가 해질 무렵이 되었을 때 여호수아가 이쯤 하면 됐다 포기하지 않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고 능력 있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들은 그의 사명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적들을 진멸해야 됐기 때문입니다. 이 사명을 성취하려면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중요한 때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간절한 기도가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절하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었고 간절했기 때문에 기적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친히 그 큰 성을 와르르 무너뜨려 주실 때도 있지만 주로 백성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수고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가나안 군대를 우박으로 다 진멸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지만 부분적으로 우박을 내리시며 도와주시지 그 사명은 오롯이 우리가 감당하도록 하십니다. 사실 하나님은 전쟁의 승리에 큰 관심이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앞서 싸우시는 전쟁은 뭐라고 했죠? 승리가 이미 정해져 있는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더 큰 관심은 이 거룩한 전쟁을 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자기 백성들이 점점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입니다. 우리는 그리 수고하지 않아도 와르르 무너지는 여리고성 전투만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이 그 아이의 수준을 넘어서 장성하기 원하십니다. 수고하며 싸우는 가운데 거룩한 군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수고하며 싸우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믿는 자로서 싸우는 모든 수고는 단 하나도 헛된 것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겪게 될 모든 싸움 가운데 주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을 가지고